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5일 월요일 글로벌 이슈 투데이의 전세원입니다. 추석 연휴와 주말을 마치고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국내 증시가 쉬어가는 동안 글로벌 증시에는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트럼프 대통령 부부가 코로나19 확진을 받으면서 글로벌 증시가 요동치는 모습이었고요. 여기에 미국 대선과 또 경기부양책 진척 상황 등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불확실적인 요인들이 상당히 많이 잔존해 있는 상태입니다. 미국의 경제적, 정치적 변수가 국내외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더욱더 커지는 만큼 이번 주 증시 그리고 10월달 증시 전략 어떻게 세워볼지 글로벌 이슈 투데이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먼저 지난주에 마감한 글로벌 마감 시황부터 자세하게 체크해보고 오겠습니다. 유민희 외신캐스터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마감 시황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뉴욕 증시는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여파로 일제히 내렸습니다. 다만 추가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면서 낙폭은 제한된 모습이었는데요. 다우지수 0.4%대 가장 적은 낙폭을 보였고요. S&P 500은 1%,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2% 넘게 내리면서 가장 큰 하방 압력을 받았습니다. 지난주엔 9월의 마지막 거래일이 포함되었던 만큼 지난 한 달간의 흐름도 살펴보겠습니다. 3대 지수 6개월 만에 하락 전환했습니다. 9월 23일을 기점으로 회복하면서 마감했기 때문에 주간으로 본다면 3대 지수 모두 1.5%가량 오른 상태고요. 다만 월 초와 비교한다면 다우는 3%, S&P 500은 5%, 그리고 나스닥은 7%가 내린 수준입니다. 업종별로는 코로나19의 확산으로 원유 수요가 우려되면서 에너지 업종이 9월 초 대비 15% 가장 큰 하락을 보였고요. 반면 전기 가스 업종은 4%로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언택트 업종이 포함된 기술주와 커뮤니케이션 업종은 각각 8%와 6%, 헬스케어 업종은 1%가량 내렸습니다. 이어서 주요 종목의 한 달간 흐름도 살펴볼 텐데요. 팡주 8월까지 6개월간의 랠리를 뒤로하고 9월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한 달 동안 9에서 15%가 하락한 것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이 중 넷플릭스의 경우엔 지난 1일 요금 인상 소문이 들려오면서 5% 넘게 올라서 낙폭을 줄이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사기 의혹으로 급락했던 니콜라는 올해까지 시제품을 출시하는 등 구체적인 생산 계획을 밝히면서 주간 24%가 넘게 올랐습니다. 물론 9월 초에 비하면 여전히 40%가 낮은 수준입니다. 테슬라도 약세를 이었습니다. 3분기 호실적 발표에도 불구하고 장기 목표에 대한 의구심이 매도를 부추겼습니다. 금요일장 7%가 넘게 내려서 낙폭을 키웠습니다.
이어서 유럽 증시와 상품 시장 살펴보겠습니다. 유럽 증시는 각국의 코로나19 확산 상황과 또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 증세 그리고 미국의 추가 부양책을 주시한 가운데 혼조로 마감했습니다. 월간으로는 3% 전후로 하락한 수준이란 것 짚어드리고요. 국제 유가는 원유 생산량이 증가하는 데 반해 코로나로 인해 원유 수요는 우려되면서 또다시 급락했습니다. WTI 금요일만 4%가 하락해서 주간 8%가 내린 거고요. 37달러 선의 장을 마쳤습니다. 브렌트유 역시 40달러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한편 국채 수익률은 트럼프 대통령의 확진 소식에 잠시 하락하기도 했지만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빠르게 물러나면서 박스권에 머물렀습니다. 2년물 국채 수익률 0.13%고요. 10년물은 0.7%에 맞췄습니다. 금 가격도 하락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확진 소식에 잠시 상승을 보이기도 했지만 달러화 강세에 다시 금 가격은 하락 전환했습니다. 월간으로는 1.4% 내렸고요. 1907달러 선에 종가 형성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안전통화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엔화 역시 동반 강세 보였다는 점 짚어드리고요. 월간으로는 1.9% 올라서 93.84포인트 선에 마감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마감 시황이었습니다.
네, 세계 각국의 이슈로 투자자의 든든한 하루를 보장해드리는 글로벌 이슈 투데이 시간입니다. 강다은 박찬휘 외신캐스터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랜만에 글로벌 이슈 투데이 인사를 드리는데요. 지난 주말에 또 미국 증시를 비롯해서 글로벌 증시 어떤 영향을 미친 이슈들이 올라와 있는지 바로 화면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뉴스 체크해 볼게요. 경제 지표들 업데이트 상황을 체크해 봐야 할 텐데요. 9월 실업률과 함께 소비자 태도 지수 그리고 2분기 경제 성장률이 발표가 됐습니다. 강다은 외신캐스터가 전해주시죠.
네, 추석 연휴에도 미국에서는 많은 경제 지표들이 발표됐습니다. 먼저 9월 미국의 실업률은 지난달 8.4%에서 7.9%로 하락하면서 시장 예상보다는 양호했는데요. 4월에 14.7%로 정점으로 치솟은 이후 5달 만에 8% 아래로 떨어진 것입니다. 비농업 부문 고용은 66만 1,000명 증가하면서 예상보다는 적었지만 그래도 이 그래프 추이를 보면은 일단은 그래프 폭 자체가 조금씩 둔화되면서 회복 추이 자체는 계속해서 조금 둔화세를 보이고 있고요. 9월 미국의 소비자 신뢰도는 80.4로 전월 확정치인 74.1에서 상승을 했고 시장 예상보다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의 2분기 성장률이 경계됐는데요. 미국 상무부는 2분기 국내 총생산이 전기 대비해서 연율 31.4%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1947년 통계 집계를 시작한 이후 최악의 수치인데요. 전문가들은 4분기에도 미국 경제 회복세가 약 4%로 둔화할 것으로 예상하면서 조속한 부양책 통과가 절실한 상황이라는 점을 다시금 시사하기도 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일단 당장 지난 금요일 미국 증시는 기술주들, 반도체주들이 조금 큰 폭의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애플은 3% 넘게 빠지기도 했는데요. 대형 기술주들이 크게 부진한 가운데 대부분의 업종은 그래도 전반적으로 종목별 장세 이어지면서 은행주들도 강보합권에서 마무리됐고요. 산업재들, 보잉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상승 흐름 그려주면서 산업주들 전반적으로 상승 흐름 그려주긴 했습니다. 다만 팡주 필두로 아마존 2.9%, 마이크로소프트도 2.9%, 넷플릭스는 4% 하락하면서 조금 대형 기술주들이 부진했다는 점 짚어드리고요. 지난 추석 연휴 동안 미국 시장은 계속해서 또 열렸기 때문에 주간 흐름으로 지난주를 살펴보자면 대체적으로 최근 미국 시장이 하루 오르면 하루 떨어지는 흐름이 반복됐던 만큼 대형 기술주들 필두로 강보합권, 약보합권에서 마무리되는 모습을 알 수 있었고요. 특히나 추석 전주에 불법 자금 유통 의혹이 불거졌던 은행주들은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지난 한 주간 그래도 대체적으로 상승 흐름 보였고요. 보잉 같은 경우에는 737 맥스 재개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지난주 좀 7% 크게 올랐다는 점 짚어드리겠습니다. 종목별 장세가 계속 이어지는 가운데 그래도 기술주들이 금요일에 조금 크게 하락하면서 시장 전반적으로는 대형 기술주들 부진했고요. 종목별 장세 이어졌다는 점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발표됐던 경제 지표들과 함께 한 주간의 증시 흐름 어땠는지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두 번째 뉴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미국 상원에서 부양책 논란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의 일정을 2주간 중단하겠다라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박찬휘 외신캐스터가 정리했습니다.
네, 워싱턴 DC에서 코로나19가 다시 확산되면서 미 상원 일정이 2주간 중단이 됐습니다. 기사를 보면 현재 워싱턴은 트럼프 대통령에 이어서 공화당 상원의원 2명도 확진 판정을 받는 등 코로나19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초비상이 걸렸는데요. 미치 매코널 공화당 원내대표는 19일까지 입법 작업을 중단한다. 다만 에이미 베럿 연방 대법관 지명자의 청문회는 12일에 예정대로 진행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상황이 악화되면서 시장의 관심은 추가 부양책 협상으로 쏠렸는데요. 전날 낸시 펠로시 미 하원의장이 부양책 협상에 관해 발언을 내놨습니다. 펠로시 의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19 확진으로 추가 부양책 협상의 필요성이 더 커졌다. 항공업계는 의회를 믿고 강제 무급 휴가 계획을 철회해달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코로나19 재확산으로 공화당 의원들이 민주당의 제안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됐다면서 추가 부양책 타결 가능성이 커졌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펠로시 의장의 발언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도 긍정적인 발언을 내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트윗을 보면 미국은 부양책을 원한다면서 공화당과 민주당이 서로 협력해 성과를 내라고 부양책 합의를 재촉했는데요. 이 트윗은 펠로시 의장과 스티븐 므누신 재무장관이 추가 부양책 협상을 들고 의견을 교환하는 가운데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확진 이후 부양책 협상의 흐름이 바뀌는 모습인데요. 긍정적으로 흘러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미국 정치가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상원 쪽에서 일정을 2주간 중단하겠다라고 밝힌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에이미 베럿 연방 대법관 지명자의 청문회는 그대로 진행하겠다, 꼭 대선 이전에 지명자를 인준하겠다는 입장을 고수했다는 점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뉴스 확인해 보시죠. 네, 이번에는 코로나19로 인해서 트럼프 대통령 내외가 확진됐다는 소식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다은 외신캐스터 연결돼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내외도 결국 코로나19에 감염됐습니다. 지난주 이 소식에 글로벌 증시 모두 큰 타격을 받았었는데요. 외신에서는 위중론도 제기되는 가운데 의료진은 새벽에 트럼프 대통령이 안정적인 상태라면서 내일도 퇴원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두 차례 혈중 산소 농도 하락이 있었고 지난 2일에는 고열 증세를 보여서 산소호흡기를 권장한 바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백악관은 직접 위중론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시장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치료제에도 관심이 쏠렸는데요. 총 두 가지의 치료제가 사용됐습니다. 하나하나 간략하게 짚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길리어드의 렘데시비르입니다. 길리어드 사이언스가 개발한 에볼라 치료제인데요. 코로나19 환자의 회복 기간을 31%가량 줄이는 효과가 입증돼서 지난 5월 미국 FDA의 긴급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주로 산소 치료를 받는 중증 이상 환자에게 사용됩니다. 그리고 지난 9월 FDA가 코로나19 경증 환자까지 사용하도록 긴급 사용 승인을 확대 적용했습니다. 렘데시비르에 앞서서는 리제네론이 개발하고 있는 리젠코프2, 이 항체 칵테일 약물 8g을 투여받았는데요. 단일 클론 항체인 리젠코프2입니다. 단일 클론 항체는 딱 하나의 항원에만 특이하게 결합하는 항체인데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리젠코프2는 코로나19 회복 환자의 혈장에서 특정 림프구를 분리해서 인위적으로 만든 항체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돌기에 달라붙어서 이 바이러스가 건강한 세포에 침투하거나 증식하는 것을 막는 역할을 하는 건데요. 현재 임상 3상을 진행 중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입원 전만 해도 급격하게 상태가 악화됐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후 두 가지 치료제를 쓰면서 현재는 안정된 상태라고 전해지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19 확진 소식 이후 글로벌 증시가 모두 큰 타격을 만큼 시장에선 이목이 집중돼 있습니다. 그 추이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 내외가 코로나19에 감염되면서 어떤 치료제가 쓰였는지 자세하게 체크를 해봤는데요. 관련 이슈에서 오늘 화면 통해서 나온 속보 소식 잠시 체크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으로 새벽 4시쯤에 전해진 속보 내용이었는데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19 치료제로 스테로이드성 약물을 투여받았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스테로이드성 약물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19 심각한 환자에게 통상적으로 투여되는데 74살의 고령의 트럼프 대통령이 이 약물을 투여받음으로써 건강이 과연 호전되는 것이 맞느냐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는 점 CNBC 기사 내용을 통해서 전해드렸고요. 오늘의 네 번째 뉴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외신에서 바라보는 뉴욕 증시 전망에 대해서 짚어볼 시간인데요. 박찬휘 외신캐스터가 준비했죠?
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주식시장이 또다시 무너질 경우에 지난 3월과 달리 이번에는 숨을 곳이 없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기사를 보면 지난 2일 주가가 정점을 찍은 뒤 시장이 조정을 받는 동안에 미국 국채와 금, 그리고 비트코인 등이 모두 내렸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주식시장의 위험을 분산해줬던 다른 자산들이 모두 같은 방향, 즉 하방 압력을 받으면 증시에서 받은 피해의 완충제 역할을 못하게 된다는 설명입니다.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고 여기에 상원 의원들을 비롯한 이제 미 지도부에서도 코로나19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증시에서도 공포감이 커지면서 이 같은 비관론이 나온 겁니다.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이제 저널에 따르면 증시에서도 이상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증시 상승의 원동력이자 손실을 최소화하는 역할을 해줬던 대형 기술주들이 조정장에 들어간 이후로 제 기능을 못하고 있다는 건데요. 이 밖에 탄탄한 실적과 신뢰할 만한 수익을 내는 좋은 주식들이 예상보다 더 낮은 수익률을 내고 있고 오히려 소형 주식들이 대형 주식을 압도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한편으로는 대형 기술주에 껴있던 거품이 사라지면서 정상적인 주식시장과 채권시장의 관계가 회복될 것이라고 기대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도 않다고 하는데요. 이미 국채 수익률과 금리는 바닥 수준에 있고 또 이제 국채 가격 또한 더 오를 여지가 없는데 만약 그렇게 된다고 해도 이제 수년 안에는 불가능할 것이라는 그런 설명이 나왔습니다.
네, 변동성 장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월스트리트 저널이 전망한 증시 예측 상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뉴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기업별 뉴스입니다. 테슬라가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했다라는 보도가 주말에 나오기도 했었는데 강다은 외신캐스터가 정리해 주시죠.
네, 지난 추석 연휴 때 테슬라 소식도 많이 들려왔습니다. 먼저 3분기 자동차 판매량이 공개됐는데요. 화면을 통해 살펴보면은 일단 올해 3분기 13만 9,300대 차량을 고객에게 인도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년과 대비해서 44% 늘어난 역대 최고를 기록했고요. 특히나 모델 3와 모델 Y가 그 판매량 증가를 이끌었다고 전해집니다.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를 통해서 직접 내년에는 인도 시장에 진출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이렇게 자동차 판매량이 공개된 이후 시장 예상보다는 그래도 견고하게 나와줬지만 주가 자체는 7% 당일에 급락을 하기도 했습니다. 올해 전반적인 매출 목표 달성에는 빨간불이 켜졌다는 우려 때문인데요. 이번 발표 이후 모건 스탠리는 조금 부정적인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테슬라가 2030년이 되면 중국 시장에서 흔적 없이 사라질 수도 있다고 경고를 하고 나선 것인데요. 2010년 중반 테슬라의 중국 내 자동차 판매가 정점을 찍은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다면서 2030년 이후에는 사실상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될 것이라고 조금 강경하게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가운데 테슬라는 계속해서 배터리 관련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독일 배터리 조립 업체를 인수하기로 했는데요. 독일의 ATW 오토메이션입니다. ATW는 자동차 배터리 모듈과 팩을 조립, 공급하는 업체로 캐나다에 본사를 둔 ATS의 자회사이고요. 배터리 제조와 관련해서 시장에서는 테슬라가 계속해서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평가하는 모습입니다.
네, 테슬라의 3분기 판매량이 역대 최고 기록을 세우기는 했지만 예상치에 미치지 못했고 또 올해 매출 목표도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면서 주가가 급락했다는 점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고요. 여섯 번째 뉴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틱톡의 매각이 연기될 수도 있다라는 보도가 전해졌는데요. 박찬휘 외신캐스터가 전해주시죠.
네, 최근까지 뜨거운 감자로 도마 위에 올랐던 틱톡 강제 매각 협상이 대선 뒤로 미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달 27일 미국 법원은 틱톡의 이제 미국 내 전면 사용 금지 조치를 내리기 전에 발표했던 그 틱톡 다운로드 금지 행정명령의 효력을 잠정 중단하겠다고 결정을 하면서 중국의 틱톡 모회사 바이트댄스에 대한 미국 측의 그 압박이 사실상 무력화된 바 있는데요. 그런데 미국 정부가 주도하던 틱톡 강제 매각 협상이 트럼프 대통령이 그 코로나19 확진을 판정을 받으면서 대선 뒤로 밀릴 가능성이 있다는 그런 전망이 나온 겁니다. 기사를 보면 바이트댄스가 안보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고는 있지만 승인 절차가 11월 대선 뒤로 지연될 것으로 보인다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19 확진 이슈와 미 대선, 그리고 대법관 임명 이슈 등으로 틱톡 매각 협상은 트럼프 대통령의 우선순위에서 밀렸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11월 12일을 마감 시한으로 정하고 이때까지 틱톡 매각 협상이 성사되지 않으면 미국에서 틱톡 사용이 금지될 것이라고 엄포를 놨지만 협상이 다음 달까지 이어진다면 이 기한이 대선 이후로 또 연기될 가능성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그동안 지난달에는 틱톡 매각 관련한 협상 소식이 굉장히 뜨거운 감자로 부상을 했었는데 이제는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19 확진 이슈와 대선 등 여러 가지 중요한 이슈들이 많은 만큼 조금 중요성이 밀린 모습입니다. 관련 이슈 업데이트 되는 대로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번에는 월가 브리핑 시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JP모건이 10월 달 최선호 종목들을 꼽았는데요. 박고운 외신캐스터가 준비했습니다.
네, 월가의 심층 분석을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9월에 미국 증시는 3월 이후 처음으로 월간 기준으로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9월에 S&P500은 3.9% 떨어졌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5.2% 하락한 상태입니다. 10월에도 증시의 변동성은 지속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오늘은 JP모건이 선정한 10월에 선전할 것으로 보이는 종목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JP모건은 다양한 섹터에서의 애널리스트들의 최선호 종목들을 선정했는데요. 해당 리스트에는 이렇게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 등의 대형 기술주 및 성장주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JP모건은 아마존에 대해서는 목표 주가를 4,050달러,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해서는 목표 주가를 220달러로 제시하고 있는데요. 아마존은 현재 주가로부터 25% 이상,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6% 정도의 상승 잠재력이 있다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JP모건은 선정 종목들에는 자동차 부품업체인 아메리칸 엑슬과 정보 통합 서비스 업체인 카시 인터내셔널 등의 주목받지 못했던 가치주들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카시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올해 들어 15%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JP모건은 카시 인터내셔널이 지속적인 이익 확장과 내부 역량 중심의 자생적 성장을 해감에 따라 향후 주가는 반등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의 주가가 투자자들이 진입하기에 매력적인 진입 구간으로 평가하고 있는데요. 이와 함께 JP모건은 자동차 부품업체인 아메리칸 엑슬도 꼽고 있습니다. 아메리칸 엑슬 같은 경우는 전기 자동차가 부상한 가운데 올해 들어 45%가량 많이 하락한 상태인데요. 하지만 JP모건은 아메리칸 엑슬이 자동차의 전동화에 실질적으로 수혜를 볼 것으로 보고 있고 미국 내 풀 사이즈 픽업트럭 및 SUV의 생산과 판매 실적이 개선됨에 따라 주가가 향후 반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JP모건은 허니웰도 10월에 추천주로 꼽고 있는데요. 허니웰은 최근에 레이시온 테크놀로지를 대신해 다우지수 편입 종목에 편입된 바 있는데 JP모건은 허니웰에 대한 목표 주가를 185달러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19로 인한 침체에서 경제가 회복되어 감에 따라 유통업체인 타겟과 그리고 미국의 할인점 체인인 파이브 빌로우 등의 리테일 주에 대해서도 강세 의견을 가지고 있는 점 짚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JP모건이 선정한 10월의 추천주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네, JP모건이 선정한 10월 top pick 종목들 자세하게 체크해 봤고요. 오늘의 마지막 뉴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증시 관련한 일정들 어떤 게 예정이 되어 있는지 박찬휘 외신캐스터가 꼼꼼하게 준비했습니다.
네, 이번 주 뉴욕 증시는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트럼프 대통령의 그 건강 상태가 관건으로 보입니다. 주말간 트럼프 대통령의 주치의는 상태가 좋다고 말을 했고 이르면 내일 퇴원할 수 있다고도 하는데요. 일부 외신에서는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면서 우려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확진이라는 돌발 사태가 그 추가 부양책의 타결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도 관건입니다. 장기간 교착 상태였던 부양책 협상이 트럼프 확진이라는 변수가 나오면서 한순간 긍정적인 분위기로 흘러가게 됐는데요. 부양책이 타결된다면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빠르게 회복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한편 대선 일정이 다가오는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것이 이제 바이든 후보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라는 분석이 많은 만큼 두 사람의 지지율 변화도 주목해봐야겠습니다. 월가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이 증시의 호재라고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든의 승리 가능성이 더 커진다면 기존에 내놨던 그 증시 전망에 조정이 발생할 수 있다고도 하는데요. 반면에 트럼프 대통령의 상태가 빠르게 회복이 된다면 다시 트럼프 대통령에게 유리한 국면으로 흘러갈 것이라는 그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밖에 이번 주에는 서비스업 PMI를 정도를 제외하면 별다른 지표는 없지만 파월 연준 의장이 이제 연설과 FOMC 의사록이 공개가 되고 연은 총재들의 발언이 대거 예정돼 있다는 점은 눈여겨볼 만한 점입니다.
네, 추석 연휴를 마치고 오랜만에 인사드린 글로벌 이슈 투데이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굿모닝 투자의 아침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